자, 안녕하세요. 모토야의 박병호 기자입니다. 네, 저는 지금 강원도 인제 서킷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차 뭔지 궁금하시죠? 네, 바로 이번에 토요타 자동차에서 이제 새롭게 출시한 토요타의 새로운 GR86입니다. 네, 이 GR86, 네, 이전 세대인 이 토요타 지티 팔십육 시절부터 제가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네, 그런 차종인 만큼, 네, 상당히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제 옆에는 이제 또 전문 이제 드라이버이신 이제 권봄이 선수께서 지금 승차하셔서 저희 이제 부족한 부분을 이제 좀 많이 보완을 해주실 거라고 <laughs> 네, 네, 믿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네, 이제 출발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앞 차량 출발하시게 되면 어, 우리 일, 이, 삼 번 하얀색 차량 뒤쪽으로 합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이게 클러치 미트가,
그쵸. 클러치 비트가 생각보다 작년 버전, 그러니까 작년이 아니죠. 저번 버전보다는 상당히 쉬워졌다라는 평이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지금 보니까요, 이게 클러치 미트가 어, 기존 팔육은 약간 좀 딱딱한 느낌이 좀 있었거든요.
무거웠는데, 네. 자, 좌측 바라봐 주시고, 스티어링 털어주시고, 왼쪽에서 오른쪽 시선, 그렇죠. 엑셀 부드럽게 쭉 스티어링 터시고, 자, 브레이크 포인트, 브레이크, 턴, 부드럽게 엑셀. 그렇죠. 이렇게 부드러운 조작 해주셔야지만 팔십육, 지알 팔십육을 조금 더 예리하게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지금, 아, 지금 뭔가 이제 인터뷰어와 인터뷰이가 좀 바뀐 느낌이 들긴 하는데 <laughs> 일단 어, 제가 그때 한 일주일 동안 팔육을 시승했을 때보다 어, 왜 이렇게 반응이 세련돼졌지?
어떠세요? 어떠신 것 같으세요? 네. 아, <laughs>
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드네요.
어, 세련돼졌다.
예, 어, 그때보다 반응이 훨씬 좀 뭐랄까요, 좀 예리해졌어요.
아, 맞아요.
예, 여러모로.
민첩해지고 예리해지고 날카로워진.
예, 예. 그리고 근데 이렇게 예리해지면은 이게 조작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게 있거든요.
음, 맞아요.
오히려 적당히 둔한 칼이 이제 좀 다루기가 편하듯이 얘도 이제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얘는 굉장히 예리하면서도 다루기가 편해.
맞아요. 어허.
네.
자,
정말 그 딱 좋은 지점을 잘 잡은 것 같아요. 네. <laughs>
하단으로. 자, 스티어링 펴셔야 돼요. 네.
아, 얘가 이거 변속하는 도중에 이게 회전수를 유지를 해주네요. 이게 이제 이거 rev matching 기능이 또 이제 또 저기가 돼 있나 봐요.
어, rev matching이 따로 있지는 않습니다.
아, 따로 있지 않아요? 아, 그,
네, 따로 있진 않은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붙어주실 거예요. 브레이크.
그래서 변속감이 상당히 좀 좋아졌다라는 게 저도 느껴졌거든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운전이 편해지고.
그러니까요. 아니 이게 원래 좀 이게 고출력 엔진 쓰는 차들은 이제 클러치도 엄청 무겁고, 좀 이것도 되게 이게 <clears throat> 변속기 자체도 굉장히 다루기가 조금 힘든 게 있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얘는 그게 전혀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어, 제가 여성 운전자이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여성 운전자분들도 이 H매틱을 사랑하는 분들은 또 사랑하시거든요.
네, 그럼요.
너무 좋은 선택지가 나타난 것 같아요.
음.
지금 이렇게 급격한 코너링을 빠져나가면서 이 강성, 비틀린 강성, 이게 말을 들어주지 않으면, 원하는 방향대로 따라와 주지 않으면
예, 아, 예, 맞습니다. 진짜 이 비틀린 강성이 안 받쳐주면은, 예, 예, 예.
답답하거든요. 스티어링 풀어주시고, 그렇죠. 좋습니다. 이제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는 이 코너에서 여기서도 역시 비틀림 강성뿐만 아니라 이 박서 엔진의 최대 장점, 무게중심.
아, 무게중심. 예, 낮은 무게중심.
낮은 무게중심이다 보니까 원하는 대로 탁탁 마치 전기차 같은 느낌도 저는 좀 들더라고요. 이 전기차가 무게중심이 낮으니까 갑자기 스티어링을 반대로 돌려도 어느 정도는 묵직하게 잡아줬잖아요.
그, 그죠?
이제 그런 느낌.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아, 정말 퓨어 스포츠카에 대한 느낌이 아, 이런 거구나. 재미있어요.
아, 제가 할, 제가 할 드릴 말씀을 이제 <laughs> 권봄이 선수께서 다 해주셨는데, 아, 정말 그렇습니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아, 그쵸. 네.
네, 진짜 말 그대로 이 경량급 스포츠카가 가져야 할 가장 본질적인 가치를 너무나도 문자 그대로 잘 수행을 하고 있어요.
네.
네. <laughs> 자,
자, 이제 제가 조용히 할 테니 마무리 멘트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와, 지금 이게 한 두 바퀴 정도 돌았거든요. 아, 근데 두 바퀴 정도밖에 안 돌았는데도 어, 이미 이제 슬슬 이제 아, 아드레날린이 막 나오려고 합니다. 제가 그리고 이 차를 굉장히 이제 기대를 했었는데, 원래 이렇게 기대가 크면 클수록 좀 실망이 더 크게 마련이거든요. 근데 아, 이 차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네. 저는 기대치를 충분하게 이제 충족을 시켜주는, 네, 그런 결과를 이제 이 친구가 또 보여줘서 어, 굉장히 만족스러웠네요. 좀 짧은 시간이긴 했지만은 그래도 아, 이 GR86, 네, 정말 이 요즘 디지털로 가득한 이런 시대에서 참으로 이 운전 자체를 즐기는 그 본질적인, 네, 그런 부분을, 네, 다 있는, 네, 그런 정말 정말 매력적인, 네, 그런 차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